아르헨티나는 지난 한 해 물가가 이백 퍼센트 넘게 올라 삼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채 극심한 소비 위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취임한 밀레이 대통령의 급진 정책이 서민의 주름만 늘리고 있다는 지적 속에 반정부 시위까지 벌어졌는데요. 현지 우리 동포들 역시 고물가, 경기 침체 한파를 헤쳐나가기 위해 묘안을 짜내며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정덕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 취임을 전후한 지난해 십이월 한 달 동안에도 아르헨티나 소비자 물가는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로써 전년 십이월 대비 연간 물가 상승률은 이백십 퍼센트를 넘어 삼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전 정부가 물가 억제를 위해 폈던 공정가격 정책을 중단한 데다 환율 방어를 위해 페소화 가치를 오십 퍼센트 평가절하하면서 물가 급등에 불을 붙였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민 대다수는 오랜 기간 이어지는 인플레이션에 시달려온 터라 집권 초기부터 반정부 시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Entonces, por eso nos convocamos acá, para decirle al Congreso, a los legisladores, que no nos den la espalda, que no hagan lo mismo que está haciendo el D N U y la ley Ómnibus, que está dándole la espalda al Congreso, y que rechacen el, el D N U y que rechacen esa ley Ómnibus que viene a romper con la economía de la cultura de nuestro país.
지난해 말부터 물가 상승률 곡선이 예상보단 둔화했다는 분석도 있지만 이미 오를 대로 오른 물가에 소비 심리가 계속 얼어붙은 데 따른 겁니다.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동시에 이어지면서 서민들의 고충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No alcanza para nada, no alcanza para comprar nada, la inflación está muy alta, los sueldos no alcanzan, un desastre, no se puede vivir.
En general es muy complicado por la inflación. La gente, a mí me dolía mucho porque era como que la gente se estaba acostumbrando a la inflación.
경제 한파를 피할 수 없는 현지 우리 동포들도 기존 소비 습관을 바꾸는 등 묘안을 짜내느라 고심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산 가격과 오늘 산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내일 산 가격도 어 이게 얼마일까 하는 불안감이 더 생겨서요. 생필품 같은 경우에는 하나 살 거 열 개 사두자. 왜냐하면 나중에 또 엄청 오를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사두자 해서 집에 더 많이 사놓게 되더라고요.
특히 현지 한인 사회는 주로 의류 도매업에 종사하다 보니 환율 변동에 크게 영향받는 상황. 침체가 이어져 불안감이 크지만 이미 불황이 장기화한 만큼 이번만큼은 경제개혁 조치가 제대로 이뤄지길 간절히 바라며 사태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 지금 경제활동이 굉장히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경제활동이 이때까지 치-, 뭐 호황이었다가 침체된 것이 아니고 지금, 어, 제가 보기에는 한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계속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다. 막다른 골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어렵지만은 우리가 이 정부의 희망을 가지고 다시 경제활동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도 어렵지만은 좀 참자.
소비 위축이 물가 상승을 주춤하게 한다 해도 올해 아르헨티나의 물가 상승률은 여전히 세 자릿수대를 유지할 것이라는 게 경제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YTN 월드 정덕주입니다.